좋은 거니까. 그리고 그거 패치까지 해놨거든요. 그래서 좀 더 좋아요. 방패법사 하자고요? 아니야. 아니야. 생각해보고요. 쓸 때 있으면은 써야지. 방어 25% 강화, 마법저항 25% 강화야? 이거 끼고 있으면? 아, 맞고 있으면? 좋은데? 생각해봐야겠다. 일단은 정리합시다. 지금 이 긴 싸움을 2시간 동안 했어. <laughs> 저 맵 한 번 갔는데 오늘 하루 분량 나왔어. <laughs> 와, 미쳤다. 이 미친 게임. 싫어합니까, 여러분들? 여러분 싫어해요? <laughs> 이걸 했는데 오늘 분량이 다 나왔어. 저기 하나 들어갔는데 오늘 분량 다 나왔어. 미친. 와. 우와. <laughs> 와, 난이도, 와, 미쳤다, 진짜. 안녕, 여기 눈 겁나 내리네.
Fancy robes. You a wizard or something?
내가 마법사지, 대마법사지. 윈터홀드에서만. 안녕.
Songs are just old memories that help me go down.
No, take a look.
때걸룩. 너 뭐 파냐? 어? 뭐야? 비비오 이걸 왜 팔아, 니가? 어? 제가 저걸 왜 팔지? 아, 왜 이렇게 돈이 없어, 너? 복수의 망령 소환. 하, 라핑 내놔봐. 어? 특급 파네. 좀 내놔봐. 난 돈이 많아서 내가 특급 사줄게. 까짓 거 특급 따위 그냥 사주지, 내가. 팔고, 이거 팔고. 나 돈 얼마냐? 일로 와봐, 나와봐. 그렇지. 팔고, 대마법사 로브를 팔까요? 이거는 둥근 달리기 더 좋고. 양손 상향, 체력재생. 저걸 줄까? 목걸이 제가 못 끼고 있지? 나 반지 못 끼고 있냐? 이터. 아, 돌려받는 거. 소매치기. 돈이 없어, 왜? 아, 그지. 됐어? 아니지. 돈을 다 받아야지. 아, 이거 있다. 아, 이거 하나 팔고. 됐다.
Come back whenever you need something.
좋았어.
너 뭐하냐? 나와. 어? 이번엔 여기가 마르카스 영어로 돼 있네?
What can I do for you?
아니. 에? 생건의 장미요? 그건 또 뭐야? 제가 법사캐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다 막 양손캐 그런 것만 해봐서. 아, 내일 또 할 거 있네. 그거 레벨 한 25대나 한 그때쯤에 버질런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성 파일을 제가 넣어가지고 이제 버질런트 이제 talking about이 되거든요. <clears throat> 데이드라 지팡이라고요? 설태도 얻을까? 이 근방에 또, 자, 아까 저쪽에 그 데이드라 지팡, 뭐야, 저거, 몰락발에 그거 얻으시잖아요.
You must be. Oh, a bit of this and a bit of that.
베르테스, 베르테스. <clears throat> 네네, 저 그거 야매로 했어요. 그거 제가 야매로 했거든요. 상호작용은 돼요. 아, 얘 또 돈이 없네? 이거 하나 팔자.
Hmm.
아, 한글화요? 그거 사람들이 뭐 말하는 거 보면은 에디터를 써가지고 그 음성 파일에다가 한글 그 ESP 넣으면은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야매로 음성 파일 따로 다운받아 놓고 버질런트 한글화 된 거를 밑에다 놨는데 되긴 되던데? 아직은 모르겠어요. 그렇게 한번 해봐요. 그렇게 했을 때 한글, 아마 영어도 나오고 한글 자막도 나오고 그래요. 여기 어딨냐? 돌프딜, 푸디라, 돌프딜, 변화마법 배우러 왔어요.
Thanks to you, the people of Skyrim will continue to have a place to study.
그렇게 되던데? 저 그렇게 야매로 했어요. 뭐 힘들게 뭘 에디터 켜가지고 막, 뭘 하고 열 하고 막 그러는 거 전 머리 복잡해가지고 잘 안 하거든요.
I never would have suspected that the Eye could be so dangerous. Tolfdir is right, isn't he?
변화마법 알려주세요.
I can certainly share a bit of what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나. 돈을 겁나 처먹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여기서 레벨업도 한 번 더 하고, 여기서 체력 한 번 더 올리고, 여기서
Should you need me, I can certainly share a bit.
자, 변화마법 가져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놓고 여기서 자, 당신은 푸스로따를 배웠다. 예, 내 놈의 돈을 가져간다. 푸스로따 하고 앉아서 부스 따.
Now,
그렇지. 데려가, 데려가, 데려가. 이제 17,000원 내 거야. 아저씨 괜찮아요? <laughs> 아픈 데 없죠? 다친 데 없죠? 아저씨?
like it or not, you are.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한글화 버전 되는데 그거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 봐봐요. 뭐냐, 마우스 어디 갔어? 마우스 움직여? 안 움직여지네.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laughs> 다들 아시죠? 다들 알 거라 믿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저희 야매긴 한데 여기서 그 피부 더 안 줘요? 근데? 야매긴 한데 일단은 한글 그 패치가 된 버질런트 하나 가져가요. 하나 그 원래 깔려져 있는 거 하나 놔두고 그 다음에 또 파일 하나 받아서 파일 하나 받는 거는 음성 파일이에요. 그 버질런트 음성 파일 그걸 해서 그거 MO에다가 넣으면 mod organizer인가 거기다 넣으면은 버질런트가 맨 위에 먼저 깔려 있고 다음에 아래 이제 차차로 음성 파일이 깔려 있잖아요. 그럼 버질런트를 음성 파일 아래다가 그냥 옮겨놔요. 그럼 되던데? 근데 아직 근데 실험 단계라서 안 되면은 그냥 저는 그렇게 살 거고 되면 되는 거고. 아직 안 나오나? 이거 몇 레벨 때 나와? 팔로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안 되나? 70렙이나 80렙 때 넘어야 되나? 일단 perk 하나 있죠? Perk 하나 일단은 용원 영혼이 한 개야. 변화 마법을 더 찍어야 되나? 능력치. 오, 이거 하나 올릴 수 있어? 이거 뭐 올릴까요, 여러분들? 능력치? 표식. 마법 표식 생겨난다. 5000피트 반경 안에 있는 변화 마법의 지속시간 2배 정도 증가한다. 퍽을 익힌 장소에 영구적으로 어하 표식. 아, 그러니까 여기서 퍽을 익히면은 여기서 그게 된다는 거지? 뭐 올릴까요? 이거 능력치? 자기 변화 능력치? 팔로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손으로 주문을 사용할 때 전사? 야생의 성수, 현자의 돌, 이건 필요 없고. 경갑 중갑 없이 로브를 장착한 상태에서 주문을 모으거나 집중하는 중에는 오, 저건 별론데? 보호 주문 입고 10초 동안 영체가 된다. 그렇군. 대마법사면은 와바잭이랑 생건의 장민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거 어디 있어? 어디 있으면 그거 줘요? 그것도 찾아봐야지. 이거 하나 찍을까? 아니야, 하나를 올리자. 50이니까 생명이 몰빵하겠습니다. 저거 찍어서 생명을 찍어. 자원 차단은 또 뭐야? 와, 미친, 이거 개꿀인데? <laughs> 우울한 기운을 내뿜으며 25피트 안에 있는 적들에게서 매지카 재생과 지구력 재생을 막는데요. 와, <clears throat> 저거 있으면은 강공격이랑 그걸 못하겠네. 와, 변화마법 개꿀인데? 이거 하나 찍을까? 찍고 뭐 올릴까요? 생명력. 오케이, 생명력 200 넘었냐? 오케이, 200 찍었죠. 높을 때는 소환이 꿀이라고요? 소환도 좋긴 좋죠. 근데 그래도 저도 살아야 되니까. <laughs> 나도 살아야 되니까. 그럼 올라가고, 지금 이게 49레벨 소환 마법, 이거 46레벨 환영 마법, 파괴 마법도 56레벨, 소환 마법 41레벨, 아, 회복마법 41레벨, 지금 변화가 61레벨이거든요. 됐어. 일단 여기서 그럼 피부는 아직 안 되네. <laughs> 푸달님, 있어봐. 거기 있어봐.
Get away from me.
있어봐, 있어봐. 아, 있어봐. 부스 안 되네. 있어봐. 거기 나왔냐? 나왔냐? 나와봐, 나와봐. 나왔네. 오케이. <clears throat> 뚜뚜뚜루뚜뚜뚜루뚜뚜뚜뚜. 하, 그거 두 개 퀘스트 어디 어디 받을 수 있어요? 그거 받아서 내일 해보게. 오늘 내일 이거 하려 그랬거든요. 균열? 아, 여진? 균열 다 끼라 그래가지고 저거 하려 그랬는데 그거 얻으라 그러면은 얻으러 가겠습니다.
So, what do I have to do to get a drink around here? Actually, I don't think I want to know.
응? 뭐 마실 걸 왜 나한테 찾아? <laughs> 내가 뭐 자판기야? 쏘리. 어딨어? 그 두 개 장소 알려주세요. 아, 퀘스트 알려주세요. 퀘스트. 퀘스트.
와바잭은 솔리튜드 바드대학 근처라고요? 그 다음에 그거는 퀘스트 일단 받아놓읍시다. 그러면 퀘스트 일단 찾아보자. 일단은 솔리튜드 바드대학은 어딘지 알아요. 일단은 솔리튜드로 갑시다. 메르시 여기 있을걸? 생권의 장미는 14레벨 이후에 처음 방문한 마을 여관이요? 나 마을 여관 어디 들어갔지? 리버우드? 리버우드? 리버우드인가? 그냥 그 애들한테 소문 들으면 되죠. 그거는. 나 밤이냐 왜 이렇게? 아, 오후구나. 12시간 후. 은근 어둡네. 아, 8시가 어두운 거네. 막 어둠이 깔린 후인가? 퀘스트만 받고 내일 두 개 다 천천히 해봅시다. 수련도 되니까. 여기 메르시 있을걸? 메르시! 메르시!
The Divines saved me from the streets, and they can save you from your trials as well.
메르시. 저기 있네. 안녕, 메르시.
It's a fine day with you around.
I've been looking for you.
어? 뭐야?
Got something I'm supposed to deliver. Your hands only.
옷 벗고 있네.
Let's see here. There's a new museum opening up in Dawnstar. The owner is asking me to hand out invitations to travelers.
여관 가면 술 먹기 내기하자고 그런다고요?
Looks like that's it. Got to go.
아, 던스타. 저거 그거 아니냐? 즉사검 봤는데? 저게? 바드대학 근처. 바드대학 근처 누구예요? 바드대학이 지금 여기 넘어서 저쪽 있는 거 아니야? 나 근데 그쪽 눈 계속 내리냐? 이거 끌까? <laughs> 눈이 계속 내리는데 윈터로?
I heard they're reforming the Dawn Guard.
던갓. 여기가 바드대학 아니에요?
Vampire hunters or something in the old fort near Riften.
아, 여기 저택이네. 아, 여기 뒤다.
Consider joining up myself.
여긴가? 아, 다 앞인가? 아, 여기야. 아니, 아, 여기 앞이야. 이거야. 이거요. 이거 여기가 바드대학이요. 조금 헷갈렸다. 네, 저거는 그 즉사단검. 여기가 바드대학이고, 여기 근처에 누구요? 여기 어디지? 펠리기우스 다리 뼈요? 그거 어디서 많이 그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퀘스트 같은데? 여기에 없어. 일단 안 돼 있고.
아직 그러면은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Citizen.
우편으로 주는 거 아니에요? 활리기우스 뼈 내가 2회차 땐가?
Tendrils are in this realm, but those tendrils find our way out together.
그거 훔친 걸로 기억하는데. 지나가다가 그 있길래 훔친 걸로 기억하는데. 어디서 훔쳤는지 기억 못하겠네? 일단 그러면은 리버우드 가봅시다. 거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그 거지 있어봐요.
Destruction magic's fine. Just don't go burning down any buildings.
그 그지가 돈 주면은 말해주는 건가? 아니, 쟤 우편 저건데. 바드대학 근처에 있는 그지. 오케이. 그지 없냐? 야, 그지 어디 갔냐? 그 어떤 그지인 건 알 것 같은데. 그지. 그 그지를 알 것 같은데 내가.
I think the Fletcher in Solitude is a bit wary of me after what happened when I asked to try out some of his arrows.
맨날 돌아다니는 그 그지 아니요? 일단은 푸른 궁전 발견하고 갑시다.
I'm usually okay with a bow, but accidents happen. I don't think he ever got over it.
소피아 저런다. 자, 쟤 안녕. 너 몇 번이나 보냐 너? 어, 너냐?
You, please, take pity on an old madman.
어? 너냐? 너, 내 놈이구나. 얘 우편운 줄 알았는데 아니네?
Oh, thank you. Divines bless your kind heart.
일단은 1골드 줍시다. 뭐가 필요하지?
My master has abandoned me, abandoned his people, and nothing I say can change his mind.
이건가? 얘죠.
Now he refuses to even see me.
더베린? 더베닌?
He says I interrupt his vacation. It's been so many years.
이 녀석인가요?
Won't you please help?
주인을 어떻게 찾을 수 있습니까?
Last I saw him, he was visiting a friend in the Blue Palace. But no one as mundane as the Jarl. No, no, such people are below him. No, he went into the forbidden wing of the palace to speak with an old friend. Said it had been ages since they had last had tea.
넌 뭔데 우리 대화로 방해하는 거지?
Oh, and you need the hip It's very important.
아이씨!
No entering Pelagius's wing without that.
아이씨! 아이씨, 저희 대화를 왜 방해하고 계시는 거죠? 이건, 골반 했다. 이거구만. 오케이. 일단은 퀘스트 받아놓고, 일단은 퀘스트를 받아놓고, 일단은 리버우드 가봅시다.
All right, then.
저것도 내일 해볼게요. 오늘 분량 다 뽑았기 때문에 퀘스트만 받아놓자. 아, 이거 해본 것 같아. 그냥 지나가다가 그 거지한테 돈 줬는데 퀘스트 나한테 준 것 같아. 그 기억난다. 아, 그 퀘스트구나. 그때 시청자분이 아마 나한테 저거 법사 캐라고 했었는데, 법사 아이템템이라고 생각이 난다.
그때는 아마 1탄 그 했을, 1탄인가 2탄인가 했을 거예요. 1회차인가 2회차인가 그랬을 거예요. 유튜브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제 유튜브 보고 트위치 방송 왔다 하더라고요. 아, 리버우드 가고 없으면 화이트런 갈게요. 누가 술주정을 그렇게 잘하는 거지? 역시 ENB 하나만 깔아도 역시 새 게임이야. 이건 스카이림이 아니야.
Ain't used to things here in Riverwood.
이렇게만 깔아도 새로운 게임이야. 아마 제가 왜 여기 있냐고 짐작하는 거는 여기에
Come on in.
아주라별이요.
Just stoked the fire.
그거 퀘스트 받았어요.
Take a seat.
그거는 제가 받았어. 요거 아주라 성소 방문하기 이건 받았어.
I don't think you were followed. I have a plan.
너 뭐야? 얘 또 얼굴 이상하네? 넌 또 왜 또 이상해? 아니 이 자식 <laughs> 단체로 미쳤나? 미친나. 여기 없네요. 술싸움 하는 거지? 그럼 여기 없네? 그래서 단체로 미쳤네 둘이. <laughs> ENB요? ENB는 제가 컴퓨터, 아, 얼굴 검은 건 아까 전부터 그랬네. 그럼 여기 아니고 뭔데?
Maybe I'm the Dragonborn.
나 드래곤본인 거 아는데? 그럼 화이트런에 있겠네요. ENB 그 최적 저사양 ENB도 있던데 그것도 이뻐요. ENB. 저도 지금 설정 저사양으로 바꾼 거라서 원래 있는 ENB에다가 그러니까 그냥 사양으로 했는데 렉이 좀 걸리더라고요. 그래갖고 얼굴아 그대로네. 저 얼굴 고치는 거는 껐다 키면 돼요.
Have you met my father? He's a steward up at Dragon's Reach.
V램이요? 내가 이상한 걸 다 깔아놔서 그런가? 저 껐다 키면 얼굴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Huh?
Welcome. Let me know if you want anything.
This is an ode to
술? 술싸움
I think I got
Skyrim's
누구야?
a clean mug around here somewhere.
staunch protectors, the Imperials.
누가 그렇게 술싸움을 잘해?
Want to hear a little Nord wisdom?
어? 얘 걔다. 오, 이뻐졌어.
You don't really know a woman till you had a strong drink and a fist fight with her.
너냐?
The security in Whiterun is terrible. Shameful is what it is.
누가 그렇게 술싸움을 잘해?
따라 나와. 누구야?
Not here. I told you to meet me in Riverwood.
델핀이 왜 여기 있냐?
The days come and gone, but the age of aggression is just about done.
쟤 왜 여기 있냐?
I'm a bard by trade. Perhaps you've heard of me.
어딨지?
It's the leaving that's hardest, I know.
I enjoy this work well enough. I assume you saw the Gildergreen? It's part of the Temple of Kynareth. People want Danica to do something about it, but I don't know what they expect. People say there is someone in Riften that can change your face, make you look completely different. Do you believe that? Here, take a look at this. Some of the Jarl's men came by and left this bounty letter. Need anything else?
거인을 죽이라고?
Just let me know.
남자인데 앉아있다고요? 그럼 여기 하루 좀 대기 타볼까? 여기 한 7시간 대기 타봅시다. 너 아까 그 여자냐? 어? 이 거진가?
This is a local favorite and one of the first songs I ever learned.
I ain't done nothing.
다른 마을이라고요? 나 마을
Oh, there once was a hero named Ragnar the Red who came riding to Whiterun from old Rorikstead.
저 소피아 저거 V램 딸리는 거 저거 설정할 수 있나? 다른 얼굴도 그러던데. 나 그럼 또 어디 갔었지? 기억해내라. 기억해내라. 내가 어딜 갔었지? 어디지? 나 14레벨 때면은 리버우드에서 그 델핀 퀘스트 받고 있었을 텐데. 생각을 하자, 생각을 하자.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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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생각하자. 그러면은 녹화 끝나면은 여러분들 알려주세요. 설정해 놓을게요. NPC 85랑 같이 서서 그런가? 램 쓰는 게? 페인달 안녕. 잘 있어.
Did I see you talking to Sven?
아, 그거에 오케이. 그럼 보겠습니다. 나 14레벨 분명 여기 있는데. 인류 앞말에 있는데. 아, 잠자는 여관이구나. 너 들어갔어. 설마 있는 건가?
Come on in. Let me know if you need anything.
있냐?
Or take a seat by the fire and I'll send
없네.
I don't think you were followed.
someone over.
Come on, I have a plan.
뭐야, 너 자꾸 왜 나한테 얘기를 거는 거요?
We got rooms and food. We've got something of a love triangle here in Riverwood.
<laughs> 페인달 그 사랑 이야기 안 해.
Faendal and Sven, both vying for Camilla's affections.
페인달 동료 삼는 건데 안 해요. 여기 없는데? 내가 어딜 가지? 내가 간 데가 어딨지? 여기도 가볼까? <laughs> 솔리튜드 가봅시다. 다 가봐야지. 내가 갔던 데는 난 다 한 번씩 가보겠습니다. 램이 좀 많으면은 많이 설정하라고 하는 건가? <laughs> 마을을 하나하나씩 다 가봐야 되는 이 심정이라니. 그 중에 하나는 뭐 얻어 걸리겠죠? 얻어 걸리겠지? 나 여기 들어간 적 있냐?
Being old's not so bad.
이거 SE 버전 아니에요. 그냥 스카이림이에요. ENB를 깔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SE랑 스카이림은 거의 뭐 차이는 없어요. 그냥 호환수만 많은 정도라서 ENB를 깔면은 그래픽이 좋아지는 거고, 안 깔면은 그냥 스카이림이고 그래요.
Come on in. Let me know if you need anything. Or take a seat by the fire and I'll send someone over.
너냐?
I've only been a part of the Red... Forget wine, women, and wealth.
아니네.
Welcome to the Winking Skeever, friend.
너냐?
I think the Bard's College might be looking for recruits. Varnius Junius stopped by here on his way to court. I've heard Jari Ra is hanging around the Wells district. Here, take a look at this. Some of the Jarl's men came by and left this bounty letter.
없네. 누구야?
I once captained a ship called the Argent Raptor.
누구야? 나는 어떤 사람을 찾고 있어.
She struck an iceberg and went down.
너냐?
Blade or by spell.
아, 고용인이군.
You want it dead, I'll make it
너냐?
I've seen some
dead.
이 검은색 너냐?
truly wondrous sights since I took to the seas.
젠더 너냐? 아니군.
Idea a man could die in such
But I know True, I may look the part of dashing
너냐? 아니군. 너냐?
Not in our nature.
swordsman, but I prefer the art of leave man of war.
아니군. 저 자식 저거지. 너냐?
Good evening. I'm Pantea Atia, the master vocalist.
아니군. 너냐?
Hello, I'm Gisli.
아니군.
But you can just call me Erica's sister. Everyone does. We'll speak again later.
Fiata, where did you learn to make bows so well?
아, 보쌈 당한다고요?
The same place I learned my charm and I used to be an Imperial Ranger, my boy.
아, 그거 찾아봐야겠다. 제가 그거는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거는 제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퀘스트 이상한 거 다 쳐받았네 진짜. <laughs> 미친. 일반 퀘스트 겁나 많은 것 봐.
미치겠다. 야, 여기서 뭘 하려고 그랬지? 예전에? 다 해놓고 근데 안 하는 거지 뭐.
I could learn some of that charm.
일단은 제가 나중에, 예, 찾아볼게.
I'm just good with bows, not people. You wouldn't be a sellsword, would you? I have a little problem getting salt.
아니야. 얘는 그 처형하는 그 처형 남자야.
Keep your head about you.
So you're good with destruction.
<laughs> 그니까 이거 찾는 것도 분량 나오니까 안 되고.
I do like causing a bit of destruction myself.
그럼 여기서 너랑 오늘 엔딩 같이 할까?
Although I prefer the traditional methods.
우리 나랑 같이 할까? 그래, 나랑 같이 하자. 머리 모양도 비슷한데, 도망가네. 에이, 같이 좀 끝내자.
From ship's captain to lowly crewman.
자, 오늘 스카이림은 네, 이 여자분이랑 같이 엔딩을, 여기서 이제 녹화 종료해보겠습니다.
<sighs> I suppose I deserve it after wasting all my coin on gambling.
녹화 종료.